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우당작명연구원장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예, 이천이십이 년 유월과 칠월 중 예, 제왕절개 무료 출산택일을 예, 저희 작명원 전속 카페인 예, 우당작명원 네이버 카페에서 진행한다는 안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력으로는 오월 삼일부터 칠월 삼일 사이입니다. 제왕절개 출산택일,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과 칠월입니다. 칠월. 그 다음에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일부터 칠월 삼일입니다. 말하자면 양력 유월 일일이 음력으로 오월 삼일이고 칠월 말일이 음력으로 칠월 삼일이에요. 그 기간 중에 출산택일을 무료로 이렇게 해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월이 여러분 대단히 빠릅니다. 아, 벌써 금년도 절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절기상으로는 양력으로 유월 육일은 왜가리가 울기 시작한다는 망종입니다. 그리고 칠월 칠일은 더운 바람이 불어온다는 소서입니다. 따라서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임신을 해서 만삭으로 더운 계절에 관리를 잘 하시기를 바라며 전국에 계시는 산모님들에게 좋은 출산을 기원하며 양력으로 유월과 칠월 중 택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카페 오셔서 출산 택일을 무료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카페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에, 네이버 포털을 음, 사이트에서 검색창에 우당작명원 카페 또는 우당 카페 등을 쳐서 검색하신 후 에, 카페에 오셔서 회원 가입을 하신 후에 무료 출산택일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먼저 필수 이행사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에, 필수 이행사항을 어, 잘 보시고 이행하신 후에 에, 글쓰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수 이행사항 아주 간단한데요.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카페 필수 이행사항 일 번 가입 인사, 가입 경로, 출산, 아, 출석 체크. 그 다음에 이 번, 에, 끝말잇기 게시판 글쓰기 다섯 개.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에, 저희 카페는 끝말잇기 게시판이 있습니다. 에, 많은 분들이 뭐 그렇게 유치하게 끝말잇기 게시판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저희 카페 운용상 아, 부탁하신 만큼 복잡하지, 복잡하지 않으니 에, 바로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우당의 네이버 밴드 가입. 에, 저희 카페 왼쪽에 보면 네이버 밴드 들어가는 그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쪽에 들어가셔서 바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필수 이행사항이 지금은 이렇게 세 개로 이번 달부터 줄였습니다. 제가요. 근데 에, 과거에는 좀 복잡한 것이 뭐냐면은 저 우당의 네이버 티비나 그리고 우당의 유튜브를 각각 이십 분씩 시청하시라고 하니까 너무 그게 부담이 큰가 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형식상으로 막대만 그래프만 이렇게 옮겨가지고 캡처를 해 주시는데 아예 그냥 이번에는 그 뺐습니다. 그래서 간소화했으니만큼 아주 쉽게 누구나 아, 출산택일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정도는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게시판에 들어가서 체크만 하시면 되는 것이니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걸 이용, 이행을 해 주신 다음에 바로 글쓰기를 해 주시면 음, 에, 출산택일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에, 출산택일을 잘 받기 위해서는 말입니다. 에, 임신을 해서 그동안 쭉 다니시던 에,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과 제왕절 저, 수술이 에, 가능한 출산 가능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적합한가를 사전에 협의를 하셔서 출산택일을 신청하셔야 합니다. 에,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 누구나 정해진 출산 예정일이 아니고 예정일 며칠 전부터 출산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사전에 그동안 다니시던 의사 선생님과 협의를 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협의를 하실 때는 토요일, 일요일, 그 외 공휴일 또는 밤 시간대 등 출산이 가능한가에 대해서도 상의를 확실히 하시고 저희 카페에 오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개인병원과 종합병원은 많이 다르니 신청서 작성하실 때 꼭 정확히 표시해 주십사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요, 대부분의 산모들은 원래 출산 예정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예정일 십 일 전에, 그 십 일 전에 하루 이틀 위아래로 가장 택일을 많이 하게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택일을 받으신 산모님들이나 아기 아빠들께서 가장 염려하시는 사항으로 택일을 받으시고 그 택일 날짜와 시간을 맞추지 못한 경우에 너무나 섭섭해하고 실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제왕절개로 출산 택일을 하여 좋은 날짜와 시간을 정하고 싶어도 사실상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것을 아시기 바라며, 출산 택일을 해서 이행하는 확률은 약 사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만약 택일을 맞추지 못했다면 하늘의 뜻이려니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따라서 여러가지 이유로 택일을 받으신 출산 택일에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는 아기 출산 후에 사주에 부족한 기운을 아기 이름 작명을 할 때 이름에서 보충하면 되는 것이니 실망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습니다. 그리고 카페에서 무료 출산 택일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과 칠월 중에 출산이 가능한 분들만 해드린다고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한 카페에서는 출산 택일을 의사 선생님과 협의한 출산 가능 기간 중에서 날짜 한 개나 또는 두 개 그 택일을 해드립니다. 만약 더 이상의 날짜가 필요하시거나 또는 카페에서는 유월과 칠월로 되어 있습니다만 유월과 칠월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팔월이나 구월 또는 그 이후에 해당하는 택일을 미리 좀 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우당작명원 홈페이지에서 별도로 유료 택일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때는 약간의 택일 비용이 소요되겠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유료 택일 비용은 오만 원으로 다른 곳에 비하면 대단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요즘 세상은 영리한 산모나 배우자들이 출산 택일에 관하여 검색을 해보는 경우가 많은데 인터넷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인동살과 사패일에 택일을 하면 큰일 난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용을 모르는 분들이 진짜 그런 줄 알고 있으나 전혀 놀랄 일이 아니며 별 의미가 없다는 인동살과 사패일에 대하여 저희 카페에 설명한 글이 돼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출산택일이란 각자의 사주 구성에서 여러 가지를 보기도 하나 생극제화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명리학은 통계 개념의 학문으로 샤머니즘과 연계성은 맞지 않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인동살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요. 이거 지우고요.
인동살, 참을 인자요. 참을 인자. 에, 이, 저도 이제 인동살에서 전혀 이렇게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면서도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어요. 그래서 인동살은 이제 그 이런 얘기예요. 음동살은 추운 한겨울에 에, 살기 위해 이를, 이를 악물고 참고 견딘다는 그런 인동살인데, 이 살이 있는 날에 에, 출산택일이라면 뭐 거의 죽음에 이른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일, 삼, 많아요. 날짜가요. 일, 삼, 팔, 팔, 십일, 십삼, 그 다음에 십팔, 이십일, 이십삼, 이십팔. 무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날짜, 아홉 개. 자, 택일하는데 아홉 개 날짜 무조건 빼라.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다 빼고 공휴일 다 뺀다. 그 다음에 전 밤 시간대 다 뺀다. 택일 날짜 거의 없죠. 근데 인동살이라는 것은 에, 명리학에 보면 명리학, 명리학 신살에 없습니다. 신살에, 신살론에. 신살론에 없다. 그러니 에, 인동살 꼭 주장하시는 분들은 에, 이 날짜를 피해달라고 하실 분들은 에, 무속인이나 점집에 가서 택일을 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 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인정을 안 하겠습니다. 이거요. 그래서 에, 제일 중요한 것은 사주 생극제화를 제가 본다고 그랬죠. 생극제화를 가장, 가장 중요시한다 이렇게 합니다. 사주의 생극제화. 에, 사주 연월일시의 생극제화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는 것이니만큼 과학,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어요. 어, 그 내용을 중시하는 것이니만큼 인동살에서는 인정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또 사패일이라는 게 있어요. 사패일이요. 사패일, 사패일 이렇게 씁니다. 사패일, 사패일. 계절적으로 극이 되는 날짜는 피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예를 들어 지금 음력 오월, 이번에 이제 해당이 되는 음력 오월은 화세가 강한 기운이에요. 그래서 음력 오월 중에 이제 임자일이나 아, 개, 개일, 개일 실제로 두, 두 날짜가 있어요. 이 날짜는 뭐, 어, 택일을 하지 말아, 마, 말아달라. 아, 택일을 곤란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에, 물론 그, 저, 핵심 고서인 연애자평에 깊게 들어가면 이런 이론도 있긴 합니다만은 이것조차도 사실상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생극제화가 중요한 만큼 인동살과 사필을 굳이 따지시는 분들은 저희 카페 오셔서 택일을 받으실 것이 아니라 점집이나 무속인 등을 이용하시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게 워낙 날짜가 많은 인동살 이런 건 무시해도 좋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려요.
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카페는 명리학 기준으로 제왕절개 출산택일합니다. 따라서 출산이 가능한 기간 내에서 사주 구성을 가장 중요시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출산택일을 하신 후에 아기가 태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기가 태어나 이름을 짓게 되는데 인터넷에 유포되어 있는 작명 어플이나 작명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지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작명료를 절약하기 위한 좋은 마음은 알겠으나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작명 어플이나 프로그램의 작명은 이름의 기본은 맞출 수 있을지는 모르나 한글 발음에서 종성부터 따지는 음영오행, 즉 발음오행은 맞추지 못하고 특히 이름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사주에까지는 맞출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분들은 저희 카페에서 출산 택일을 해드리면 저희 작명원은, 제가 작명원의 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작명원은 출산 택일은 잘해도 이름은 아마 잘 짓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 우당은 정통 한자 수리 성명학 분야에서 오래 전부터 작명을 하고 있으며 신뢰와 공신력을 바탕으로 작명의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작명소일 뿐만 아니라 소중한 신생아 이름이나 또 기존의 이름을 개명할 때 여러 가지 이름의 제반 원칙과 사주에 맞고 세련된 이름을 만들어서 보답해 드립니다. 작명소 선택은 백년을 좌우하며 일생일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작명연구원은 네이버에서 우당 또는 우당작명원, 우당작명원 음, 연구원, 우당작명연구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나 저희 작명 홈페이지에 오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에, 감사합니다. 하여튼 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과 칠월 중 에, 출산택일을 잘 받으셔서 좋은 출산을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제 얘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